아직도 그냥 소주 마셔? 삼천 원으로 호텔 분위기 내는 편의점 꿀조합 지금 바로 알려드림. 첫 번째, 얼그레이 막걸리. 막걸리 둘, 토닉 하나, 얼그레이 시럽 반 스푼. 이 구름 같은 마블링 보여? 알쓰도 순삭 가능한 고급진 밀크티 마심. 두 번째, 뿌띠뿌띠주. 이슬톡톡이랑 복숭아 젤리를 일 대일로 섞어봐. 빨대로 젤리가 호로록 들어오는데 이건 그냥 고급 디저트 그 자체. 세 번째, 가성비 깔루아 밀크. 헤이즐넛 커피 하나, 초코 우유 둘, 소주 한 잔. 바에서 만 원 넘는 거 알지? 편의점에선 단돈 삼천 원에 해결 가능. 네 번째, 실패 없는 레몬 하이볼. 소주 하나, 레모네이드 하나, 토닉워터 둘. 여기에 생레몬 한 조각 딱 띄우면 그냥 이자카야 온 거임. 마지막, 비주얼 깡패 메로나주. 소주 일, 사이다 삼 섞고 메로나를 꽂아버려. 녹을수록 크리미한 거품이 생겨서 목 넘김 진짜 부드러움. 오늘은 이거다. 친구 태그하고 편의점 털러나자. Let's go!